글쎄, 무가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무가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무를 제가 요만한 무를 열심히 줬거든요. 근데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꽃이 피려고 하고 있죠. 꽃이 피고 있어요. 꽃이 피고 있죠. 그리고 레인이에요. 레인이. 레인이 보이세요? 안 보이시나요? 레인이에요. 안녕. 레인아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삼채 보세요. 삼채가 잔뜩 잘라 먹어도 먹어도 잔뜩 자라요. 그리고 더덕도 지금 자라고 있고요. 더덕 자라고 있죠. 레인이에요. 레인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레인이. 아이고, 보이질 않네요. 그리고 꼬꼬알 제가 보여드릴게요. 뿌리가 보시면 지금 내리고 있어요. 꼬꼬알이 엄청 커요. 엄청 엄청 크답니다. 길기도 하고 엄청 커요. 이게 지금 꼬꼬가 털갈이하고 낳은 알들이에요. 꼬꼬가 낳은 알들이에요. 꼬꼬가 낳은 알들이죠. 이게 지금 몇 그램인지 한번 재볼까요? 그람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꼬꼬가 낳은 알이에요. 이게 지금 0이거든요. 올려놔 볼게요. 글쎄 60g은 넘은 것 같네요. 거의 60에서 80 사이 들어가는 그람수네요. 꼬꼬알이랍니다. 꼬꼬알이에요. 예쁘죠? 꼬꼬알이에요. 다시 0에서 0에서 0이죠. 0에서 다시 놔봅니다. 60에서 80g 정도 들어가죠. 지금 세 번의 겨울을 난 꼬꼬예요. 세 번의 겨울을 잘 난 꼬꼬가 지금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 빼고 맨 처음에 이틀에 한 번씩 낳다가 지금 거의 매일 낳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 안 낳는데 아무튼 거의 매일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째제? 레인 째제? 무나 그런 거 이제 잘 되고 있죠. 레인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카메라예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얘기해보세요. 안녕. 안녕. <laughs> 다음에 레인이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채의 푸르름이 눈을 좋게 한다 하죠. 그리고 삼채는 치매에 좋은 야채고 그냥 샐러드로 드셔도 <laughs> 맛있답니다. 더덕도 마찬가지로 지금 샐러드로 드셔도 맛있어요. 더덕 같은 경우도요. 더덕. 그 다음에 계피나무도. 계피나무는 이제 차로 드시게 되는 거죠. 차로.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얘기해요. 안녕하세요.